악어의 눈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앞서 예레미야 2장은 하나님과 우상을 함께 섬겼던 유다의 혼합주의 신앙에 대한 고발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자신의 죄를 인식하지 못한 채 하나님 앞에 가증한 모습으로 예배하기까지 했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3장은 그런 유다에게 구원의 가능성이 있을까? 혹시 이들이 다시 돌아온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받아주실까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이 나와 있습니다. 먼저 결말부터 말씀드리자면 유다는 하나님께 돌아올 수 없게 되어집니다. 유다가 하나님께 돌아올 수 없는 이유는 일방적이고 자기중심적인 하나님에 대한 이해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죄 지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만 한다면 늘 환영해 주시고 품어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신데, 유다 백성들은 이런 하나님의 성품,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이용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의 죄악을 보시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그치게 하여 그들이 섬기는 우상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만을 창조주심을 보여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깨닫지도 못하고 부끄러워도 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늦었다라고 생각할 때가 정말 늦은 것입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한계와 인내의 길이를 나의 생각으로 늘리거나 줄여서는 안 될 것입니다. 돌아올 수 없는 지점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비통한 마음을 우리는 꼭 기억해서 그 선을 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돌아올 수 없는 또 다른 이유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돌아오라고 애타게 부를 때에는 들은 채도 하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이었는데 심판이 현실로 다가오자 다시금 하나님을 애타게 자꾸 부릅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아버지가 되고 보호자가 되신다고 말하면서 그들을 기억해달라고 요청하면서도 이스라엘 백성은 여전히 아버지라고 나무를 부르고 돌을 보면서 자기를 낳은 자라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악어의 눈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뜻은 위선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호소가 꼭 이 악어의 눈물과도 같았습니다. 우리의 죄는 멈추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자비를 베푸시기를 바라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날마다 점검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절대 속지 않으십니다. 진실한 마음이 없으면 마음 없이 소리만 내지르는 회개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반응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전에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는 좋다고 해서 지금 나의 죄악된 모습이 하나님 앞에 면죄부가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처럼 너무 멀리 가서 돌아올 기회를 잃어버리는 어리석은 성도가 되지 않기를 오늘 한날 간절히 부탁드립니다.